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노입니다. 오늘 나눠볼 이야기는요, 스마트 스토어를 키워나가는 과정 중에서 어떤 것들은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딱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더 말을 하려면 말할 건 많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를 가장 잘 안 지키시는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리가 스마트 스토어를 기본적으로 키워나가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실제 상품에 대한 판매도 있을 것이고, 상품이 판매된 후에 뭐 리뷰가 남겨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스마트 스토어의 지수를 올려주고 그 올라간 지수를 바탕으로 내 상품의 노출도가 더 좋아지고 이렇게라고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스토어를 열자마자는 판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겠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스토어에 상품을 올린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많이 팔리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많이 팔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스토어 초반에는 상품의 판매가 일단 이루어지질 않아서 판매에 관한 지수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상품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리뷰가 당연히 없겠죠. 리뷰가 당연히 없으니까 리뷰로 인해서 생기는 포인트도 없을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약간의 편법 내지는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이것들을 사용해서 스토어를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하시면 안 되는 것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지 말아야 할 이 두 가지 행동 중에서 첫 번째는 무엇이냐라고 한다 그러면 가구매예요. 가구매. 이 가구매가 뭔지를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예전부터 오픈마켓에서 운영하셨던 분들은 이 가구매라는 단어를 들으면 아, 그거! 하고 바로 아실 거예요. 이 가구매가 뭐냐면 내가 스마트스토어던 십일 번가던 G마켓이던 이런 여러 가지 몰들의 상품을 실제로 올려놨을 거 아니에요. 올려놨을 때 이 상품이 초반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물건이 안 팔릴 거예요. 물건이 안 팔리면 당연히 스토어의 지수가 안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그래서 그거를 역이용해서 실제 내가 올려놓은 상품을 내가 구매를 하는 거예요. 내가 구매해서 실제 상품이 판매된 것처럼 속이고 실제 상품이 판매된 것처럼 리뷰를 남기고 이런 작업들을 했던 거예요. 예전에는 오픈마켓을 운영할 때 이 가구매가 기본적으로 꼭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였어요. 무조건 해야 되는 거라고 불릴 정도로 이 가구매를 하지 않으면 실제로 상품 자체가 팔려 나가는 게 거의 적었어요. 그래서 가구매를 무조건 했었는데 이 가구매의 나쁜 점이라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아실 거 아니에요. 실제 그 제품이 팔린 게 아닌데 그 제품에 대해서 좋은 리뷰가 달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그 제품을 사려고 하시는 분들은 리뷰를 많이 보고 참고해서 물건을 사는데 그 리뷰가 알고 보니 판매자가 다 남겨놓은 거더라 라고 하면 그거는 잘못된 정보를 일부러 알려가지고 사람들에게 판매를 유도하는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스토어에서 말하는 그 abusing 행위의 하나에 해당이 돼요. abusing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가구매예요. 그래서 가구매를 잘못하시면 스토어가 정말 가채점 당해가지고 그냥 한순간에 스토어 접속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가구매를 마치 뭔가 되게 대단한 방법인 것처럼, 대단한 스킬인 것처럼 막 주변에 얘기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돈을 받고 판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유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가구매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정말 하루아침에 스토어가 접속이 안 돼요. 그냥 접속할 수 없다고 나와버려요. 그 정도로 무조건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아직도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샵이 정지되고 실제 뭐 계정이 날아가고 이런 경우들이 생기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가구매 하시겠다라고 하면 좀 창의적인 방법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그거는 기본적으로 하시면 안 되는 행위 중에 하나다. 이건 스토어에도 분명히 악영향을 미칠 뿐더러 내 샵을 문을 닫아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하시면 안 되는 게 가구매예요. 가구매. 가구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두 번째로 하시면 안 되는 게, 여러 네이버 카페를 간다거나 우리한테 메일이 온다거나 쪽지가 온다거나 하는 것들 보다 보면 이런 게 날라올 거예요. 스토어 찜을 서로 해주자, 톡톡 친구를 서로 해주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 스토어 찜이 많이 되고 톡톡 친구 추가가 많다고 해가지고 내 스토어 지수가 막 올라가서 내 샵의 노출도가 막 좋아지느냐라고 하면 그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스토어 찜을 해준다거나 톡톡 친구를 서로 해준다는 얘기는 실제 샵을 운영하는 사장님들이란 얘기예요. 실제 샵을 운영하는 사장님들이 뭐 몇십 명이 모이던 몇백 명이 모이던 서로 모여가지고 서로 막 스토어 찜을 해주고 서로 톡톡 친구 추가를 해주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인데, 이러면 각각 서로의 막 관리자 아이디라는 게 다 있을 거고 이 사람이 다 사업주라는 걸 네이버는 알고 있겠죠, 당연히. 그런데 그 사업주들끼리 서로 막 스토어 찜을 해주고 톡톡 친구를 추가해주고 있다라고 하면 네이버 쪽에서 볼 때 이것도 어떻게 보자 그러면 하나의 abusing 행위일 수도 있는 거예요. 실제 고객들이 상품에 대해서 찜을 한다거나 이 스토어가 마음에 들어서 찜을 하는 게 아니라 판매자들끼리 서로 스토어가 좋아 보이기 위해서 서로 찜을 눌러주고 서로 톡톡 친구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 네이버가 보는 입장에서는 절대 소비자를 고려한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이 행동들 자체도 제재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서로 막 해주자, 막 서로 해줘라 라고 권유한다거나 내지는 자꾸 하자 하자 으쌰으쌰 하는 뭐 카페에 들어가 있다거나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쪽에는 실제로 안 가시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 곳에 괜히 잘못 껴가지고 같이 단체 행동하다가 단체로 페널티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단체로 가택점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언제 네이버에서 칼을 빼들어도 빼들 수 있는 건데 실제 네이버가 그걸 가만히 두고 있느냐라고 하면 가만히 두고 있지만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는 절대 뭐 서로, 특히 판매자들끼리 서로 뭐 스토어 찜을 해준다던가 톡톡 친구를 해준다던가 하는 것들은 하시면 절대 내 스토어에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지 않으시길 권장합니다. 이거 권하시는 분들은 그냥 멀리 하세요. 아시겠죠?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첫 번째, 가구매, 가구매 절대 하지 말자. 이거 네이버 스토어는 이거 생각보다 되게 철저하게 잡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모르게 한다고 하더라도 실제 모르게 되질 않는 것 같아요. 나름은 하시는 분들은 창의적이라고 생각하고 하시는데 이거 걸려가지고 실제 샵 정지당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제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로 스토어찜이나 톡톡 친구 해주지 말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소비자들이 봤을 때 어, 되게 좋은 샵이구나 라고 느끼게끔 일부러 만드는 행위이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절대 좋게 보지 않는다는 거. 이 두 가지 명심하셔가지고 스토어를 키워나가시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하시고요. 실제 상품을 정말로 판매를 해서 정말 진짜 진정한 리뷰를 받아내고 높은 평점을 받아내는 게 우리가 실제 원하는 거지만, 그걸 하지 못했다고 해가지고 이런 갖가지 다른 방법들을 동원해서 스토어를 키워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생각을 조금 접어두시고 정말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나가면서 스토어를 차근차근 운영해 가셔서 키워 나가셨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드린 거 명심하시고요. 그럼 오늘 저의 잔소리는 이 정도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